저희가 계속 머신러닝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러 번 소개를 하긴 했지만 좀 이론적인 부분이라든가 그런 부분 위주로 보여줬었지, 실제로 학습을 어떻게 하는지 뭐 그런 것들은 오프라인으로는 그런 걸 좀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방송으로는 안 보여드렸었던 거 가지고 실제로 학습을 어떻게 하는지, 그러니까 그동안 학습 결과만 좀 보여드렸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 환경 같은 경우는 머리 위에 공을 얹고 계속 고개를 까딱까딱 움직이면서 공을 안 떨어뜨려요. 그래서 공을 안 떨어뜨리는 이 행위 자체가 공이 어디 있을 때 무슨 각도로 움직이고 그런 것들을 다 일일이 코딩으로 만든 게 아니고 이 기계가 스스로 학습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데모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공식으로 배포하고 있는 데모고요. 그래서 여기 GitHub 가시면은 이 데모, 샘플 그런 것들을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L-Agents repository 가시면은 환경이라든가 그리고 세팅하는 법 그리고 이런 데모까지 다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데모 씬 중 하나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공을 절대 안 떨어뜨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학습하는 게 이 기계가 학습을 시작했을 때 처음엔 떨어뜨렸다가 공을 떨어뜨렸다가 어떻게 하니까 안 떨어뜨리더라 하면서 그런 것들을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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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 하면서 계속 스스로 체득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움직이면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원래 어떤 식인가. 보시면 이 씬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오브젝트들인데 하나를 클릭해서 에이전트를 하나를 클릭합니다. 에이전트를 하나 클릭하면은 여기 behavior 타입이 디폴트가 있는데 이걸 heuristic으로 바꾸면은 내가 직접 움직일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플레이를 해볼게요. 플레이하면 내가 안 움직이면 공이 처음에 해서 떨어뜨립니다. 떨어뜨리면 다시 리셋되고 다시 떨어뜨리고. 그래서 떨어졌을 때 아, 내가 이렇게 움직이니까 안 떨어뜨려 볼게요. 아까보다 조금 더 버텼어요. 이런 식으로 사람도 여러 번 try 하다 보면 학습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사람이 직접 하는 게 아니고 기계가 계속 스스로 반복을 하면서 학습을 하게 된다라는 컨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코드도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기존에는 만약에 이런 걸 직접 코딩하면서 만들었다 그러면은 뭐 공이 어디일 때 각도 몇으로 하고 공이 속도가 몇일 때 각도를 또 몇으로 하고 그런 것들을 직접 막 코딩으로 만들어줬을 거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은 코딩으로 하지 않고 그냥 조건만 주어집니다. 조건과 환경만 주어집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observation, 그러니까 어떤 수치들을 머신이 계속 주시를 하면서 탐지를 할 거냐인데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공하고 판때기. 근데 보시면은 이 판때기 각도, 그래서 Z하고 X하고 그렇게 두 각도랑 그리고 중심에서의 공의 위치, 그러니까 이 중심에서 공의 위치, 공이 어느 쪽으로 가면 무슨 각도, 이런 식으로 얘가 학습을 해야 될 거잖아요. 그리고 공의 속도, 속도라고 하는 건 방향하고 속력하고 합쳐서 속도라고 하거든요. 이제 velocity, 속도. 그러니까 크게 두 가지 요소인 거예요. 공의 속도, 위치, 그리고 공에 대한 데이터하고 그리고 판때기의 각도에 대한 데이터. Heuristic에서 했던 행동을 반영하게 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imitation learning이라는 게 있는데 지금은 여기는 그냥 강화학습이라서 그냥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거, 이 키보드로 움직였던 거는 내가 그냥 어떤 식으로 조작하고 어떤 식으로 움직인다 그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거고, 아까 한 거는 학습에 반영되지 않았고 지금 이제 학습을 어떻게 할 건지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수치들을 탐지해야 되는지, 어떤 수치들에 의해서 얘가 학습을 할 건지 그것만 정해준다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딱 여기 보시면은 각도를 조금 조금씩 움직이다가 그래서 공을 떨어뜨렸어. 공을 떨어뜨리면은 점수를 깎습니다. 아니면 안 떨어뜨리면은 0.1씩 계속 점수를 줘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거는 머신러닝 에이전트는 기본적으로는 강화학습 위주로 돼 있는데, 이 강화학습이란 게 그거예요. 스스로 막 try and error를 하면서 아, 이렇게 하니까 맞는 방향이더라. 그렇게 하면은 좀 보상을 주고, 저렇게 하면 안 되겠더라 하면 그냥 좀 벌점을 주고 그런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댕댕이를 훈련시킬 때 쉬야를 한다고 할게요. 쉬야를 아무 데나 하면은 너 안 돼! 그러지 마! 하면서 혼내잖아요. 그럼 이거는 보상을 깎는 거고, 쉬야를 뭔가 제대로 했어. 패드에다 제대로 했어. 그러면은 잘했어 하면서 간식을 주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 행동에 따라서 보상과 벌점을 그걸 주게 됨으로써 이 기계가 스스로 아, 이렇게 하니까 내가 보상을 받는구나 하는 걸 계속 스스로 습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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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줘야 <laughs> 벌점을 너무 세게 주면 안 될 거고요. 이거는 그 학습 모델에 따라서 벌점을 어떤 경우에 벌점을 크게 주고 어떤 경우에 벌점 작게 주고 뭐 그런 거는 이제 구성하기 나름인데, 여기서는 떨어뜨리면 0.1, 아니 떨어뜨리면 마이너스 1, 그리고 계속 버티면 매 시간마다 0.1씩 계속 조금 조금 주는 식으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구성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얘를 이제 학습을 시켜 볼게요. 학습시키는 장면을 좀 보여드릴게요. 학습을 시키기 위해서는 이 머신러닝 에이전트가 머신러닝 라이브러리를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만든 건 아니고요. 이미 마련되어 있는 TensorFlow라든가 PyTorch라든가 그런 라이브러리를 갖다 쓸 수 있도록 뭔가 migration 돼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바인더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단순한 바인더가 아니고 학습 모델이라든가 학습 알고리즘이라든가 그런 것까지 종합적으로 제공해준 toolkit, binder 그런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PyTorch가 실행이 돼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예전 버전에는 TensorFlow를 이용했었는데요. 최근에는 이 PyTorch가 기본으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PyTorch라는 라이브러리를 쓰고 있고요. 그래서 이 PyTorch 설치부터 좀 복잡하긴 한데 사실 이 문서에 설치 방법 같은 게 자세히 설명이 나와 있어요. 보시면은 쭉쭉쭉 보면 이 documentation에 들어가 보면은 뭐 설치 방법이라든가 어떻게 실행하면 되는지 그런 것들 쫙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가상환경도 설치해야 되고 뭔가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프로그래머라면 이 문서 따라 하시면 크게 어려운 게 없을 거예요. 프로그래머가 아니다 그러면 좀 생소한 개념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조금 있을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프로그래머다, 엔지니어다 하면은 이 문서 보고 따라 하시면은 뭐 환경 설치하고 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뭐 대부분 가상환경, 버추얼 머신 그런 개념들은 다 익숙하잖아요. 그리고 뭐 파이썬도 조금 사용해야 되고 뭐 그렇긴 한데 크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 설치하는 과정은 복잡하기 때문에 건너뛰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설치할 때 어차피 뭐 PIP로 install하고 다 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생각보다 복잡하진 않아요. 근데 뭐 상대적인 수도 있겠지만, 아마 그 요즘 대세가 예전엔 TensorFlow 위주였는데 요즘 대세가 좀 PyTorch로 바뀌고 있다고 해야 되나? 뭐 제가 그쪽 전문가는 아니라서 정확히 모르겠는데 뭐 구글 트렌드나 뭐 그런 걸 좀 살펴보면은 PyTorch가 좀 사용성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좀 PyTorch가 대세가 아닐까 싶은데 제가 그건 뭐 객관적으로 뭐라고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습니다. 제가 그쪽 연구자가 아니라서. 그래서 어쨌든 PyTorch를 기본적으로 쓰고 있는데 원하면 TensorFlow도 연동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TensorFlow, PyTorch 둘 다 연동이 됐었는데 TensorFlow가 기본이었고 이제는 뭐 그 기본을 PyTorch로 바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설치를 환경을 하고 PyTorch를 실행을 시켜줘야 됩니다. 근데 그 실행시켜주는 거를 막 직접 일일이 다 하는 거 아니고 다 스크립트로 이미 배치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것만 실행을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ML agent run 이라는 스크립트를 실행하고 이 환경 파일 그 YAML 형태로 환경 파일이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위치가 Config에 잠깐만, 여기 있다. Config에 PPO 여기 보면 여러 파일들이 있습니다. 여러 파일들이 있고 이걸 하나 열어보면 이렇게 그 학습 환경에 대한 여러 그 수치들이 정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환경을 이용해서, 이 설정 값을 이용해서 결과를 만들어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학습 아이디인데 결국 이 학습 아이디 이름을 결과물 만들어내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실행을 해놓은 상태고 보시면은 이렇게 포트가 열립니다. 그리고 내부 통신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너무 오래 지나서 끊겼네. 그래서 포트가 열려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간혹 안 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때는 방화벽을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local PC긴 하지만 결국 로컬 통신을 하기 때문에 이 방화벽 세팅 뭐 그런 것도 좀 살펴봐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PyTorch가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이 되었고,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리고 기다리고 있으면은 이렇게 실행을 하면은, 아니 신경망 모델은 당연히 이 YAML로 짠 건 아니고요. 그냥 학습 환경, 환경은 Unity로 만들어져 있고 설정값만 그 YAML 형태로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계속 빨리 돌리고 있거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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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있으면서 공을 계속 떨어뜨리고 있어요. 계속 떨어뜨려서 처음엔 공을 계속 떨어뜨립니다. 근데 지금 잠깐 잠깐 멈췄던 거는 보시면은 이렇게 그동안 학습했던 걸 버퍼에 저장을 해야 되거든요. 그 저장할 때 잠깐 잠깐 좀 끊길 수 있는데 어쨌든 계속 계속 공을 떨어뜨리면서 막 움직이면서 그냥 랜덤으로 막 흔들어 보는 거예요. 랜덤으로 흔들어 보는데 공을 조금 이렇게 하니까 공을 좀 더 오래 버티더라. 그런 것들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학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오래 버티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처음엔 그냥 바로 떨어뜨렸는데 그래서 좀 덜 떨어뜨리기 시작을 하잖아요. 보시면은 조금 더 버팁니다. 그리고 보시면 지금 에이전트가 하나가 아니고 4, 3, 12, 12 에이전트잖아요. 이 에이전트 12마리가 학습을 하면서 한 마리가 학습을 할 때보다 12마리가 실행했을 때 더 빨리 학습을 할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걸 좀 제가 보통 비유를 할 때 나루토의 분신술 <laughs> 그렇게 보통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 나루토가 이 나선환을 습득을 할 때 되게 빨리 배우기 위해서 자기 분신 만들어서 학습을 시키고 분신 펑 터뜨려서 자기한테 모으잖아요. 그 학습 결과를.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에이전트 하나가 아니고 에이전트 여러 개를 그리고 되게 빨리 돌려가지고 학습 속도를 그만큼 높이는 거죠. 보시면 지금 이제 슬슬 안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이는 조금 애가 삐꾼데 제가 아까 뭐 좀 세팅을 잘못했나 봐요. 하다가 뭐 잘못 건드려가지고 얘는 학습을 지금 못하고 있어요. 근데 다른 애들은 보시면은 학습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 지금 안 떨어뜨리고 있죠, 거의. 그래서 지금 말하는 와중에도 이렇게 제가 계속 설명을 하는 도중에 학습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지금 뭐 탐색값이 공의 위치라든가 각도라든가 이 면의 각도라든가 탐색 데이터가 애초에 몇 개 없기 때문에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좀 더 복잡한 형태면 아마 이렇게 단시간 몇 분 만에 트레이닝 못 할 거고 한 몇 날 며칠 트레이닝 돌려야 될 수도 있고 뭐 PC 성능이라든가 GPU 성능이라든가 그런 게 따라서 다양하게 좀 영향을 미칠 수 있긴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공이 안 떨어뜨리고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플레이를 멈추면은 아까 그 콘솔 창에 보면은 이렇게 결과물 파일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그 결과물을 보시면은 이런 에셋 파일 형태로 나오거든요. 지금 이걸 사전에 트레이닝 해놓은 걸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어쨌든 그 파일 나오면 이 파일 이 프로젝트에 가져와서 이 학습 결과물을 세팅을 해놓으면은 이게 다시 이제 플레이를 해보면은 <laughs> 이제 그 결과물을 이렇게 적용해서 보여주고 있는 이런 과정으로 트레이닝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런 트레이닝 과정이 어렵진 않고요. 물론 사전에 막 설치하고 뭐 파이썬 설치하고 환경 설치하고 뭐 그런 것들은 조금 시간이 필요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런 어려운 과정을 한번 거치고 나면은 이런 트레이닝 하는 과정은 되게 쉬워요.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그리고 뭐 코드 만드는 것도 복잡하진 않고요. 그래서 말 나온 김에 이런 환경들 몇 가지 좀 더 보여드릴게요. 또 재밌는 환경 중 하나가 어떤 게 있냐면 워커라는 씬이 있는데요. 보시면 되게 웃겨요. 결국 걷는 거예요. 이렇게 걷는 거야. 걷는 건데 이 발을 어떻게 움직여라 하고 이거 절대 코딩으로 한 거 아니고 관절만 이렇게 놓은 다음에 그 관절을 막 이렇게 움직이니까 걷더라. 그걸 스스로 학습을 시킨 거죠. <laughs> 그래서 솔직히 이게 이쁘게 걷진 않잖아요. 근데 어쨌든 나름 막 팔 요렇게 앞으로 내밀어서 무게중심 잡고 원래 팔 막 교차하면서 걸어야 이쁜데 집단에는 저게 가장 안정적인 걸음 자세라고 학습을 한 거죠. <laughs> 그래서 저렇게 어정쩡한 자세로 걷고 있습니다. 걷는 거예요. <laughs> 저기 걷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아, 그러고 보니까 펜싱 자세 같기도 하다. 이렇게 해서 걷는 거고, 그래서 사실 그런 학습 방법도 있어요. 민규식 연구원님의 그 세션을 보면 나와 있긴 하지만 그냥 학습을 시키면 이렇게 못생기게 걷거든요. 그래서 레퍼런스를 줍니다. 사람이 걷는 모습을 보여준 다음에 그걸 기반으로 학습시키면 좀 더 이쁘게 걷고 그런 행위도 있긴 한데, 어쨌든 지금 보여드린 거는 순수 강화 학습, 그러니까 처음부터 지가 스스로 학습해서 만든 결과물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 같은 경우는 관절들이 이렇게 조인트로 관절들이 연결돼 있거든요. 이 조인트의 각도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막 움직여 보니까 얘가 학습을 하더라. 그런 것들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학습 과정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run ID 같은 경우는 매번 다르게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그 중복 파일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PyTorch랑 통신 연결 시작했고요. 그리고 플레이를 해봅니다. 양말 교차하시면 리워드를 까는 식으로 뭐 해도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그냥 놓는 거예요. 이렇게 놓는 거예요. 그럼 지가 막 넘어지잖아요. 넘어지다가 어떻게 막 뒷걸음질 쳐보니까 아, 좀 더 버티더라. 그런 식으로 이런 것들을 되게 여러 번 반복하면서 습득을 하는 거죠. 당연히 이건 되게 데이터도 많고 상황이 복잡하기 때문에 단시간에는 이게 학습이 안 될 거고요. 그래서 얘 역시 마찬가지로 1, 2, 3, 4, 5 에이전트 10개가 학습을 합니다. 그래서 강화학습이란 건 순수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데이터, 환경만 주어놓고 네가 스스로 학습을 해봐. 그런 식으로 해서 막 스스로 학습을 하면서 보상을 얻기 시작하면서 아, 이렇게 하니까 버티더라, 이렇게 하니까 걷더라, 그런 것들을 스스로 깨닫는 거죠. 그런 환경이 또 하나 재밌는 거 보여드리면은 얘는 귀여워. 벌레 귀엽지 않나요? 벌레 귀여워요. <laughs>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관절만 주고 마음대로 움직여봐. 대신 저 공 가까이, 아, 공이 아니지. 저 네모 가까이 가면 보상을 줄게. 공에서 멀어지면 벌점이고 공이 가까워지면 이렇게 보상을 주고. 그런 식으로 해서 스스로 움직임을 습득을 하는 거죠. 귀엽죠? <laughs> 되게 캡슐의 그 집합체인데 되게 귀엽게 잘 만들었더라고. 그래서 여기까지는 사실 개그짤의 느낌이 더 클 거고요. 사실 게임 만드신 분들에게는 아마 이게 더 와닿으실 거예요.
매치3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매치3라는 환경인데요. 이 환경 같은 경우는 그냥 퍼즐이에요. 3매치 퍼즐 있잖아요. 그걸 학습을 시켜서 지금 머신이 스스로 이걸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은 어디에 쓸 수 있냐면 딱 떠오르는 게 QA 쪽이잖아요. 그러니까 퍼즐 게임 같은 경우는 되게 랜덤적인 요소도 많고 되게 스테이지마다 막 모양도 다르고 그런 뭐 개수도 다르고 퍼즐 개수도 다르고 막 여러 가지들이 있을 텐데, 사실 그동안 퍼즐을 사람 손으로 QA를 했을 때는 난이도 조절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좀 하는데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에이전트가 대신하게 되면은 이게 진짜 한 예를 들어서 뭐 20턴 만에 이걸 깨라 라고 오브젝트가 주어졌다면 실제로 이 머신이 직접 플레이를 해봐가지고 여러 번 플레이를 해봐가지고 아, 20턴 안에 되더라, 아니면 뭔 소리야, 20턴 안에 안 된다, 절대 안 되는 환경이다, 그런 것들을 기계가 스스로 QA 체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쵸, 여담이긴 한데 사실 제가 게임 개발사 있을 때 QA 분들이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laughs> 진짜 제일 안타까운 게, 물론 다들 고생하긴 하지만 QA 하는 분들이 제일 안타까운 게, 사실 버그는 프로그래머가 만든 거잖아요. 근데 QA 입장에선 남이 싼 똥을 본인이 못 찾아내면은 본인이 혼나. <laughs> 이것도 못 찾았냐고. <laughs> 근데 그런 솔직히 그럴 수 있는 부분, 많은 부분들을 이 머신이 보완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QA, 많은 게임 회사에서 이제 QA 팀에 보면은 이런 머신러닝 프로그래머 분들도 많이 존재하고요. 그래서 실제로 애니팡에서 이런 환경, 이런 머신러닝을 활용해서 QA를 했다고 유나이티였던가 데브이였던가 그것까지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발표를 했었고, 제가 알기로는 쿠키런 퍼즐랑 포코팡이랑도 거기서도 머신러닝을 이용해서 QA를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글쎄 공식적인 발표는 아마 했을 거예요. 언급은 했을 거예요. 공식 석상에서 언급은 돼 있는 상태고, 근데 뭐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했고 그거는 정보가 없기 때문에 그냥 사용했다 정도로만 알고 있습니다. 혹시 좀 자세한 내용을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코멘트 좀 부탁드리고요. 근데 제가 말했던 게임 회사뿐만 아니고 아마 퍼즐 게임 만드는 데서는 이런 부분들이 적극적으로 앞으로 더 사용처가 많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도 많은 효과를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마 제일 여러분들께 와닿는 그런 샘플일 것 같아요. 예, 데브시스터즈. 맞죠? 맞죠? 데브시스터즈에서 썼죠? 썼다고는 들었어요. 그래서 물론 퍼즐 게임뿐만이 아니고 많은 게임에서 이런 QA 부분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또 내가 Unity를 이제 배우기 시작하는 좀 주니어다 아니면 학생이다 그러면 이 코드 보시면은 처음에 게임 만들 때 제일 만만한 게 플랫포머 그리고 퍼즐이거든요. 그래서 이 퍼즐 게임 어떻게 만들면 되는지 뭐 그런 것들도 다 코드가 되게 주석도 되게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되게 친절하게 주석이 돼 있거든요. 아, 눌렀어요. 이게 Unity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laughs> 되게 코드도 되게 이쁘게 짰고 뭐 주석도 설명도 제대로 잘 나와 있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게 딱 퍼즐 움직였을 때 매치 체크는 어떻게 하는지 뭐 그런 것도 다 볼 수가 있고, 이 코드도 되게 괜찮고 파악하기 쉽게 잘 만들어 놨기 때문에 처음 입문하신 분한테도 좋을 거고, 그리고 머신러닝 쪽에 접근하신 분들에게도 되게 괜찮은 그런 샘플인 것 같아서 좀 보여드려 봤습니다. 또 괜찮은 씬 하나가 여러분들 다들 축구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축구 환경 같은 경우는 로봇공학 연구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기본적인 환경이거든요. 그러니까 로봇 가지고 막 축구 게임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 가상 공간에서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축구, 2대2 로봇 축구 같은 환경이고요. 그래서 찾아보시면은 되게 재밌는 환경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씬들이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이런 씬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기에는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모자랄 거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여드리면은 Dungeon Escape가 가장 최근에 추가된 그런 씬입니다. <laughs> 맞아요. 죄송합니다. 그림 그렸는데 이거는 아마 지난 라이브 때 그 노승은님이 설명을 해주셨을 거예요. 그거 보신 분들 다 아마 직관적으로 바로 이해가 가실 거고, 그리고 결국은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 MAPOCA 그 협업 모델을 사용해서 지금 용가리가 열쇠를 갖고 있고 그 용가리를 죽여야만 열쇠를 획득해서 이거 탈출할 수가 있는데, 결국 용가리랑 부딪히면 걔는 희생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한 명이 희생하더라도 팀 전체를 위해서 보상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다 습득을 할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환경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다 살펴보시면 재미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그 협업 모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이 블로그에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코드는 어떤 식으로 돼 있고 그런 것들 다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내가 머신러닝을 잘 모른다 하더라도 어쨌든 게임에 필요한 그 머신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스스로 학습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뭐 제가 간단한 이 머신러닝 관련한 영상들 보면 항상 댓글 달리는 게 그래서 사용법이 어떻게 되냐 뭐 그런 것들 여쭤보시던데, 제가 기본적인 사용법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으로 만들 예정이고요. 그리고 더 자세한, 아무래도 제가 솔직히 이 머신러닝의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그 머신러닝의 전문가인 민규식 연구원님이 영상 강의를 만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책도 내셨고 영상 강의도 만들고 있는데 물론 무료는 아닐 거예요. 그렇긴 한데 어쨌든 제가 기본적인 설치 환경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진행을 하겠지만 더 자세한 부분은 나중에 강의가 아직은 제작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강의가 완성이 되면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책도 만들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아무튼 이게 머신러닝 Agents가 2.0이 되면서 많이 안정화가 됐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 2.0 기반으로 영상이라든가 책이라든가 글이라든가 그런 자료들이 계속 더 많이 나올 테니까 그때그때 다시 한번 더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L 에이전트 샘플 실행 시 추천 Unity 버전이 있나요? 라고 돼 있는데 추천 Unity 버전 같은 경우는 추천이라기보다는 최대한 호환성을 높이기 위해서 2019 버전부터는 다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2019 이하는 모르겠어요. 근데 2019 이상부터는 다 쓸 수가 있기 때문에 2019 이상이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더 추가적인 뭐 ML-Agents 같은 경우는 앞으로 업데이트가 되는 대로 종종 소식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